<clears throat> 복소기호법, 스칼라하고 벡터. 스칼라 하면 뭐 외국, 외국 그 서양 여자애 이름 같단 말이야. 스칼라, 스칼라 그러면 외국 애들을 보면 좀 크기만 하고 등치가 크고 좀 안 이뻐. 이렇게 크기만 하고 방향이 없어. 방향이. 크기만 하고 크기는 크기는 커. 근데 방향이 없어. 안 이뻐. 벡터는 크기도 있고 방향도 있는 게 벡터다. 이게 스칼라 하면 외국 여자의 이름 같아가지고 이거 크, 등치만 커. 안 이뻐. 근데 벡터는 둘 다 있다. 크기도 있고 방향도 있다. 이거는 스칼라 길이나 길이, 길이 같은 게 방향이 없단 말이야. 온도, 온도 같은 것도 방향이 없죠. 등과 같이 크기만이 가지는 물, 물리량. 벡터는 힘, 속도, 전류, 전압과 같이 방향을, 크기와 방향을 동시에 가지는 물리량이다. 여기는 힘, 속도, 복소수. 복소수는 실수, 우리가 숫자로 보면 실수하고, 실수하고 허수하고 있단 말이야. 실, 실수는 실존하는 거고 허수는 가상적으로 만들어내는 거지, 거지, 한마디로. 예? 실수하고 허수, 이걸 두 개를 나타내는 게 복소수다 이거지. 복소수. 복소수. 복소수는 실수와 허수로 이루어진, 실수하고 허수로 이루어진 수이다. 그러면 이 실수하고 허수로, 우리 실수하고 허수로 거의 이루어진 수는, 허수는 보이지 않는 거니까 원래는 계산할 수가 없잖아, 이것은. 근데 이것은 실수하고 허수, 실수하고 허수하고 크기를 구하라 하면 어떻게 하냐. 여기 보면 실수부, 아까 이것도 그게, 이게 지금 그, 그거하고 비슷하지? 아까 실효값하고 비슷하지? 제곱부, 하부 제곱근이지, 지금. 똑같단 말이야, 이것도. 왜? 복소수도 제곱부, 하부 제곱근이지, 한마디로. 이렇게 실수부의 제곱, 실수부의 제곱 더하기 허수부의 제곱해갖고 제곱, 제곱근을 씌우잖아, 한마디로. 이것도 실효값하고 비슷한 말이야. 복소수도. 그리고 A dot, 위에 점 찍어진 도트라는데, 이거 복, 벡터값 할 때 하는 거야. 에이 원 도트는 에이 원 플러스 제이비 원, 에이 투는 에이 투 플러스 제이비 투인 두 벡터의 차를 구하면, 이게 실수하고 실수부하고 허수부, 허수부는 표시는 I, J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핸드, 어, 계산기에 보면 I라고 나와있다. I라고. 근데 I를 우리 전기에서 안 쓰는 이유는 전류하고 헷갈릴까봐 J로 쓴다고. J로. 이, 이거 허수는 이게 뭐냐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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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표현되는데 이 두 개는 두 개는 더하거나 할 때 이 두 개를 바로 뺄 수고 빼고 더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허수부 실수부는 실수비끼리 더하고 여기 허수부는 허수비끼리 더하고 빼고 이렇게 할 수 있지, 두 개를 여기서 바로는 못 한단 말이야. 이건 허수부니까. 이게 빼는 것은 에이 원 더하기 A 비원의 J, 비원, 에이원 더하기 비원의 J 하고 에이투 더하기 비투의 J, 이걸 차를 빼라, 차를 구해라. 그러면 A, 실수부는 실수비끼리 B, 에이투 이렇게 하고 더하기 A, 비원 빼기 비투 J 이렇게 구해야지 된다 이거지. 따로따로. 실수부는 실수비끼리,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끼리끼리 해야 한다 이거지. 그 다음에 제트 원이 오 플러스 삼 제이 오입니다. 제트 원 임피던스라는데 제트 원 임피던스, 아, 뭐냐면 페, 피드가, 패드가 우리가 자전거에 페달 있잖아요. 페달. 걷다, 뭐 걷다 그런 뜻이다. 페달. 타다 그런 뜻인데 임피던스는 못 걷게 하는 거지, 한마디로. 못하게 하는 거지, 한마디로. 이게 방해하는 거다 이거지. 임피던스. 임피던스가 임피던스. 이게 방해하다 보니까 꼬불꼬불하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가 저항, 직류에서는 우리가 R이다 했어요. Reluctance, resistance. 근데 교류로 오니까 저항만, 저항만 방해를 하는 게 아니라 코일도, 콘덴서도 방해 작용을 하더라. 그러니까 결, 직류에서는 R만 있었는데 교류로 오니까 R, L, C 이 모든 게 방해 작용을 하더라. 그러니까 다른 기호로 나타내야, 방해하는 걸 나타내야 하는데 제일 좋은 게 뭘까 보면 게 임피던스, Z자를 찾은 거야. 알파벳에서. 이 꼬불꼬불해서 꺾어져서 꼭 방해하는 느낌이 들잖아요. 여기도 보면 제트 원은 방해가 제트 원은 오 플러스 제이 삼 옴이고 제트 투는 칠 마이너스 제이 삼. 이것이 직렬로 연결되어 있다. 이거 직렬로. 이것이 직렬로. 직렬로 되어 있으면 우리가 직렬은 저항에서 직렬은 더하기였지. 그렇지? 더하기. 그러니까 더하니까 이렇게 없어지잖아. 이렇게 없어져. 그러니까 십이, 십이가 나오죠. 십이가. 십이. 그리고 전압이 십이 옴이고 전압이 V가 십, 삼십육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류는, 전류는 삼십육분의 십이에요. 삼 암페어가 흐르지. 삼 암페어. 삼 암페어가. 그 다음에 I가, I가 교류에서 우리가 전류를 I라고 표현, 표현했는데 교류로 오니까 소문자 I로 이렇게 나타냅니다. 소문자 I로. 직류에서는, 우리가 직류에서는 대문자 I로 나타냈는데, 아까 저항도 방해하는 것도 원래는 R이었는데, 직류에서는 R이었는데, 이것은 Z로 나타냈지. 이렇게 틀려진다. 이게 교류로 오면서. 근데 여기서 교류, 교류 I가 팔 플러스 제이 육, 팔 플러스 제이 육 이렇게 됐단 말이야. 제이 육. 이 크기는 아까 실효값 구하는 거하고 똑같지. 제곱하고 뭐냐면 크기, 이 크기, 전류, 전류의 크기를 나타내. 크기, 크기, 크기는 팔의 제곱 더하기 육의 제곱 루트 하면은 제곱 합의 제곱근 이 십 암페어다 이거지. 십 암페어. 제곱 합의 실효값 구하는 거 똑같잖아. 실효값 구하는 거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삼, 사, 오, 육, 팔, 십, 구, 십이, 십오, 어? 육, 팔, 십, 육, 팔, 십, 팔, 십, 구, 십이, 십오, 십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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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사, 오, 사, 이십, 이십. 이렇게 간다. 삼, 사, 오, 육, 팔, 십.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은 오의 제곱. 육의 제곱 더하기 팔의 제곱은 십의 제곱. 구의 제곱 더하기 십이의 제곱은 십오의 제곱. 이렇게 되네. 삼, 사, 오, 육, 팔, 십. 그러니까 이걸, 이걸 머릿속에 딱 넣으면 더 낫지, 한마디로. 이것을. 삼, 사, 오, 육, 팔, 십. 복소수 해갖고. 여기 복소수, 여기서 팔의 제곱 더하기 육의 제곱은 십이고, 아까 복소수 삼 플러스 제이 사는 삼, 사, 오다 이거지. 삼, 사, 오. 이렇게. 어떤 회로에 오십 볼트의 전압을 가했더니 V가 오십, V가 오십. 팔 플러스 I가, I가 팔 플러스 제이 육, 팔 플러스 제이 육. 임피던스는 몇이냐 이거죠. 임피던스는. R은 V분의 I죠. 임피던스 Z는. 그럼 십, 오십 나누기 팔 플러스 제이 육 이렇게 하면 된다 이거지. 팔 플러스 제이 육. 오십 나누기 팔 플러스 육. 사 마이너스 삼 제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계산기에서 I자 찾아야 돼. I자, I자. Shift 누르고 하면 되지. 여기서 I 복소수. 이 복소수라는 것은 우리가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단 말이야. 이게, 이게, 이런 숫자는 실제로 존재하는 수는 없단 말이야, 한마디로. 우리가 이차 함수에서 마이너스 일인 거, 이거, 이거 이렇게 되지, 이렇게, 이렇게. 이차 함수에서, 수학에서 이렇게 하고, 원래는 이렇게 한데, 이렇게 한데, 이것이 일만큼 내려간 거지, 한마디로. 뭐냐면, x의 값, 우리가 실수라는 것은 뭐냐면, x의 값 여기하고 여기는, 우리가 이리고 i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일, 이 함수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것이 일만큼 내려간 것이. 이렇게 그려지는데, 원래는 y가 마이너스 일인, 일을 만족하는 수는,
선생님 끝났으니까 갈게요.
음, 음, 실수, 뭐냐면, y가 영, y가 영인 숫자. 그러면 x가, y가 영인 것은 여기는 마이너스 일하고 일이 나오지. 영인 것은 x의 제곱은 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서 실수가 두 개 나온단 말이야. 근데 여기 y가 여기 여기 마이너스 일인 여기 실수가 없어. 여기, 여기에는 이게 실수단 말이야. 여기가, 여기가 x의 값이. 여기는 없단 말이야. 한마디로. 여기는. 여기는 만족하는 숫자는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것, 이런 개념을 허수라고 하는 거다. y의 제곱은, 음, 어떻게, 루트. 네? i의 제곱은 더 어려워지겠다. 이렇게 하니까. 더 어려워졌어. 자, 이런 숫자는 찾아볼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허수라고 나타낸 거야. 허수라고. 허수. 왜 이게 i냐면 상상 속에 있는 수다. Imaginary, imaginary. 우리 상상 속에, 상상 속의 숫자다 이거지. 근데 이것은 여기서 다음 복소수 값이 다른 것은, 다음 복소수 일 번이, 일 번 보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j, 이게 일 번, 이 번이 마이너스 j 일 플러스 j, 삼 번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j 곱하기 j 나누기 j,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j 나누기 j, 그리고 사 번이 j 일 플러스 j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이거 한번 이거 다른 걸 다른 것은 나타. 이거 한번 계산해 봐. 이거 한번 계산. 마이, 이걸 계산하면 마이너스 j 마이너스 j의 제곱 이렇게 되지? 그러면 j의 제곱이 j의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가 마이너스 일이야. 이가 이것이. 그러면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플러스 돼갖고 플러스 일 마이너스 j 이렇게 되지? 맞지? 그리고 이거, 이거 풀어보면 양변에다가 j를 곱해준다고. j를 이걸 j를 그러면 여기 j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j 마이너스 j의 제곱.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로 가버리지. 여기가 플러스 일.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일 바꿔주면은 여기로 없애주면은 플러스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j, 마이너스 일이 되지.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은데 이건 틀리잖아, 한마디로. 이것이. 이것이 답이다 이거지, 한마디로. 틀린 것은, 다른 것은. 이해 갔어?
이것도 한번 풀어보면, 이걸 풀면은 J 플러스 J의 제곱. 그러면 J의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지. 이렇게 같지. 맞아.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는 같다 이거지. 이런만 틀리다 이거지. 이게 답이지. 그러니까. 어떤 회로에 오십 볼트의 전압을 가했더니 가하니 팔 플러스 제이육의 전류가 흘렀다. 임피던스는 몇이냐? 오십 볼트를 가했더니 오십 볼트를 가했더니 팔 플러스 제이육 암페어가 흘렀다. 이 회로의 임피던스는 I는 V분의 R이죠. Z제 여기서는 Z. I 음, 임피던스는 V는 아이알에서 V는 아이알에서 R은 V분의 I가 임피던스제. 한마디로 오십분의 분의 I가 팔 플러스 제이육 이렇게 된다 이거지. 계산기 눌러보면 오십,
팔 플러스 제이육이 십?
아니 아니야.
네.
오십 나누기 한번 계산기 눌러봐 이대로.
저 i가 안 찾아서 안 돼요.
안 돼?
네.
니 안 돼? 왜?
i가 안 찾아요.
시프트 눌러도 안 돼?
네.
어, 왜 근데? 없어, 아예?
아니, i 있는데 shift 눌러도 안 쳐져요.
어. 어, 그래? 그러면 이거 누르면, 이걸 그대로 누르면 사 마이너스 J, 삼 제이가 나와. 이렇게. 사 마이너스 삼 제이. 이걸 계산해보면, 이걸 그대로 계산하라 이거야.
저거요. 팔 플러스 제이육.
이거? 어.
저, 저거 따로, 저거만 계산해보면은 십, 맞죠?
아, 그것은 크기를 나타낼 때.
아,
왜냐하면 여기서는 우리는 뭐냐면, 우리는 여기는 크기하고 방향이 있단 말이야.
네.
크기하고 방향이 있어. 우리가 저, 전류는, 전류, 이거는 우리는 벡터를 구하는 거잖아요. 벡터. 근데 이것만 그냥 계산하는 것은 아까 삼, 사, 오, 그것은 이거, 이거였어.
어, 아, 우리 알엘씨 거기서 나오면은 알엘씨에서 우리가 이렇게 됐지? 이렇게 삼, 사, 오 이렇게 됐잖아.
네.
이, 이것이, 이것이, 시, 이것이 이제 실효값이 한마디로 이 크기, 크기잖아, 크기 이게.
네.
근데 방향까지, 우리는 이대로 지금 여기서는 크기와 방향이 있으니까 이것을 그대로 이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 여기다가 그대로 넣어야 된다는 거야, 한마디로. 여기를 십으로 만들어서 넣는 게 아니다 이거지. 따로따로 넣는 게 아니니까.
근데 그렇게 계산해가지고
음. 그러면 십 해보면 오 나와보잖아.
답이랑 비교해보니까 나오는데
어떻게 나와?
그 V는 아이알씨로 저거 십분의 오십.
어, 그럼 오 나와보잖아.
네. 그리고 나서
어.
여기다 맞는 답 찾으면
그러면 몇 나왔어?
사 마이너스 제이 삼.
그래? 어떻게 사 마이너스 제이 삼이 나왔지? 이것이 어떻게 나왔지?
삼, 사, 오.
다 그러잖아. 삼, 사잖아. 다. 삼, 사, 오 나와보잖아. 다. 봐봐. 이것을. <laughs> 자, 그럼 이걸 계산, 원래는 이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봐봐. 오십, 그러면 팔, 이렇게 계산해야, 계산, 계산기를 두드리지 않고 한다면 똑같이 팔 마이너스 제이 육을 계산, 넣어, 여기다가. 한마디로, 이거, 이거 알까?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이것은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이거 알까?
네.
이거, 이거. 알지, 이거?
예, 알아요.
이걸 넣는 거야, 이것은 계산할 때. 이렇게 계산기 안 뜬다면. 그러면 팔, 팔에 육십사 빼기 삼, 삼, 육, 육, 삼십육 J 마이너스, 마이너스 J의 제곱 이렇게 되지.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게 백이 된다고. 백. 백이. 여기가 백. 백분의 팔 마이너스 제이 육 이렇게, 이렇게 되지. 이해 가지? 그러면 팔, 오, 사십, 사백 마이너스 육, 육, 삼, 삼백 J 분의 백이 되지. 이렇게. 그러면 백 나누면은 사 없어지고 사 마이너스 제이 삼 이렇게 나온 거야. 계산기 안 들어오면. 계산기가 돼야 되는데.
아까 그랬잖아. 크기를 구하라 하면, 크기를 구하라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구했어. 근데 아까 그랬지. 복소수는, 복소수는 지기들끼리 따로따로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나누기 있잖아. 여기서 아까 오십분의 팔 플러스 제이 육 이렇게 한다는 거. 이걸 계산하라는 거. 아까 이걸 크기를 구해버렸지, 그냥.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계산기를 안 한다면 팔 마이너스 제이 육. 여기도 팔 마이너스 제이 육 해가지고 계산해야 돼. 그게, 그건 크기만 있는 거야. 크기, 크기만. 십, 이걸 십팔, 육, 십 하면.